캐나 오늘은 새로운 신차 리뷰 시간. 오늘 만나보는 차량은 바로 비엠더블유의 전기차 라인업 중 하나인 이 BMW 삼삼공이를 만나볼까 합니다. 솔직히 저도 삼삼공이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처음 만나보는데 솔직히 저도 어떤 느낌일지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차량이에요. 일단 이 BMW 삼삼공이 모델 같은 경우는 저도 개인적으로 처음 만나보는 차량이지만 과연 어떤 느낌일지 개인적으로 기대가 되는 차량입니다. 솔직히 삼삼공이 같은 경우도 솔직히 예전에 솔직히 삼 시리즈 M 버전을 한번 만나본 적이 있었죠. 예전에 G바디 엠쓰리 한번 만나본 적이 있었는데 솔직히 G바디 엠쓰리랑 비교했을 때 이 차는 어떤 느낌일지도 궁금해요. 왜냐? 같은 삼이라는 숫자를 떴기 때문에 어찌 보면 좀 약간 비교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전 그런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왜냐? 같은 삼이라는 숫자를 썼기 때문에 어찌 보면 좀 비교를 할 수도 있지 않을까 싶지만, 물론 근데 이 삼삼공이랑 엠쓰리랑 성격이 완전히 다르죠. 일단 엠쓰리 같은 경우는 설명해 드리자면 좀 스포티하고 다이나믹한 주행에 포커스를 맞췄다면 이 삼삼공이는 연비 주행에 포커스를 맞춘 그런 차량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모델입니다. 일단 그래서 삼삼공이 같은 경우는 전기차니까 또 전기차만의 매력은 바로 연비겠죠. 일단 연비 측면에서 가장 큰 장점을 보여주지 않을까 생각하는데, 솔직히 전기차들의 가장 큰 장점 포인트는 바로 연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삼삼공이 바로 한번 이 차의 전면부를 보여드릴게요. 자, 한번 이 차의 전면부의 디자인을 보시면 되게 크고 웅장한 이미지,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솔직히 제가 개인적으로 이 차 전면부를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상당히 크고 웅장한 이미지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차량입니다. 전면부의 디자인만 봤을 때도 예전에 엠쓰리 모델은 좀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좀 살짝 부자연스러운 이미지가 있었어요. 제가 엠쓰리 G바디도 한번 실물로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어딘가 엠포 모델에 비해서는 조금은 아쉬운 느낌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물론 그래도 좋은 점은 있었어요. 엠쓰리의 좋은 점은 그래도 하드한 시트 포지션만큼은 마음에 들었지만 좀 어딘가 엠쓰리 G바디 모델에 아쉬웠던 포인트는 전체적인 디자인입니다. 왜냐, 제가 개인적으로 디자인이 아쉬웠던 이유가 어딘가 엠포에 비해서 약간은 부자연스러운 이미지가 개인적으로 조금은 아쉬웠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지만 이 삼삼공이는 되게 부자연스러운 이미지는 없죠. 디자인만 두고 봤을 때 이 삼삼공이 모델 같은 경우는 되게 자연스럽습니다. 어딘가 전체적으로 디자인 밸런스가 잘 맞아떨어지는 것 같아요.
전면부서부터 전체적인 디자인 이미지가 상당히 밸런스가 잘 맞아떨어지는 게 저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 삼 시리즈를 좋아했던 이유가 이때 당시에 삼 시리즈 때문이에요. 왜냐? 이때 당시 삼 시리즈가 되게 자연스럽고 되게 보기 좋기 때문이에요. 제가 개인적으로 삼 시리즈의 디자인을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이때 삼 시리즈나 아니 E바디나 F바디 때 그때 삼 시리즈 디자인이 저는 개인적으로 그립더라고요. 좀 예, 요즘 G바디 엠쓰리 같은 경우는 좀 전체적으로 살짝 부자연스러운 이미지가 조금은 아쉬운데 그래도 사 시리즈 모델은 괜찮았어요. 사 시리즈 모델 같은 경우는 그래도 좀 쿠페라서 역동적인 이미지라 좀 자연스럽고 좋았지만 어딘가 삼 시리즈 모델 같은 경우 엠쓰리, 일단 엠쓰리 모델 같은 경우는 좀 어딘가 어정쩡해 보이는 느낌이라 개인적으로 아쉬웠던 부분이 있지만 그래도 이번 삼삼공이는 되게 디자인적으로는 되게 흠잡을 데 없는 느낌이에요. 솔직히 삼삼공이 같은 경우는 디자인적으로 되게 자연스러워서 디자인 같은 경우는 크게 흠잡을 데 없다 생각합니다. 그리고 이 모델은 전기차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일단 전기차의 매력하면 엔진 소음도 없을 뿐더러 그리고 연비도 가장 좋다랍니다. 일단 내연기관 차들 대비 이 전기차의 장점은 바로 연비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전기차지만 특별하게 이 차는 라디에이터 그릴이 있습니다. 물론 라디에이터 그릴은 지금은 막혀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비엠더블유의 상징인 kidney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비록 전기차라서 이렇게 그릴은 따로 막혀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비엠더블유의 상징 포인트인 kidney 그릴을 전체적으로 잘 재현해줬고, 솔직히 개인적으로 kidney 그릴을 되게 자연스럽게 재현해준 게 마음에 들어요. 솔직히 개인적으로 이 삼삼공이를 만나면서 느끼는 거지만 상당히 그릴 디자인이나 전체적인 전면부가 되게 조화가 잘 이루어졌다, 그런 느낌입니다. 일단 헤드램프서부터 한번 볼게요. 일단 헤드램프랑 이 그릴과의 매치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죠. 이런 헤드램프랑 그릴과의 매치가 상당히 잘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솔직히 진짜 삼 시리즈 전기차 버전도 개인적으로 실내가 궁금해져요. 일단 외부 디자인 같은 경우는 되게 자연스럽고 보기 좋다라고 생각하고, 그리고 이렇게 그릴 테두리의 크롬 포인트도 개인적으로 인상 깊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한번 이 차에 이제 한번 측면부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기 전에 일단 이 차의 충전구가 어디인지 한번 충전구로 보여드리고 측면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바로 충전구 쪽으로 가시죠. Go! 자, 그래서 이제 이 비엠더블유 삼삼공의 측면부를 보면서 한번 충전구가 어디 있는지 보여줄게요. 일단 이 차는 전기차라 이렇게 슈퍼차저 기능이 있어요. 일단 전기차의 특징이 이게 슈퍼차저 기능인데, 일단 이 슈퍼차저가 무엇이냐면 내연기관 차로 따지고 보면 충-, 기름을 넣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일단 내연기관 차로 따지고 보면 일단 기름을 넣는 기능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일단 이 슈퍼차저가 있는 이유는 이렇게 전기차니까 충전을 해야 되잖아요. 일단 배터리 방식으로 가는 모델이기 때문에 그래서 이렇게 전기 배터리에 충전해주는 기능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전기 배터리에 충전해주는 기능이 앞쪽에 있다는 것이죠. 일단 앞쪽에 여기 쪽에 제가 알기로는 엔진하고 배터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 사실 삼삼공이 같은 경우도 후드라인을 열어보면 약간 앞쪽에는 배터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어요. 일단 이쪽은 이 차 같은 경우는 앞쪽에 배터리가 있는 걸로 알고 있지만, 그래도 일단 앞쪽에도 슈퍼차저 기능이 있다는 게 개인적으로 좀 신기한 구조네요. 왜냐 웬만해서 좀 배터리랑 이렇게 충전구랑 같이 두지 않는 걸로 알고 있는데 전기차들은, 근데 이 차는 같이 있는 면이 개인적으로 신기하게 다가온다? 저도 그런 생각이 드네요. 일단 슈퍼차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충전하는 기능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 그리고 측면부의 바디라인, 제가 측면부의 바디라인 한번 볼게요. 일단 여기 쪽에서 측면부의 바디라인 한번 보시면 측면부의 바디라인도 상당히 세련됐습니다. 역시 삼삼공이라 전기차 모델이지만 상당히 전체적인 바디라인 또한 개인적으로 세련된 이미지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측면부의 바디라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차량입니다. 그래서 측면부의 바디 같은 경우도 상당히 세련된 이미지를 보여주고, 그리고 도어 캐치 한번 볼게요. 일단 도어 캐치 같은 경우도 보시면 이렇게 일반 차량하고 똑같이 바디 색상하고 똑같이 적용을 해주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일단 이 모델 일반 모델이라 도어 캐치는 일반 차랑 똑같이 바디 색상하고 똑같은 게 적용을 해주었고, 그리고 뒤쪽 또한 마찬가지로 바디 색상하고 똑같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일단 이 차의 휠을 한번 볼게요. 일단 후륜 휠만 잠깐 한번 보시면 일단 타이어 제품 미쉐린 타이어 제품을 쓰고 있고, 그리고 좀 삼 시리즈 모델이 원래 엔트리급 모델이잖아요. 좀 BMW 세단에선 가장 엔트리급 모델이다 보니까 어찌 보면 자그마한 휠 인치수를 적용해 줬어요. 그래서 일단, 일단 이 차의 휠 인치수 같은 경우는 무려 십팔 인치의 휠을 적용해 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개인적으로 휠 디자인은 되게 역동적인 게 마음에 들어요. 그래서 BMW 차량들의 휠 디자인 중, 중에서는 이런 역동적인 디자인을 좋아하는데, 이렇게 여러 가지 스포크 있는 게 전 개인적으로 보기 좋더라고요. 그냥 스포크가 많은 게 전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이유가 상당히 역동적인 이미지를 잘 살려줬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BMW 차량들의 전 디자인적인 이미지는 개인적으로 그런 느낌이에요. 상당히 역동적이고 스포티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이 삼삼공이 또한 상당히 휠 디자인이 역동적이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삼삼공이 바로 한번 이 차의 후면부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후면부로 가시죠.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삼삼공이에 한번 후면부에 왔습니다. 지금 후면부의 디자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역시 BMW 차량답게 상당히 역동적인 이미지가 있어요. 지금 후면부의 디자인 같은 경우도 역시 BMW 차량답게 상당히 역동적인 이미지가 있는데, 지금 후면부 디자인 어떠세요? 전 개인적으로 되게 역동적인 이미지를 잘 살려준 게 마음에 들었고, 그리고 특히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포인트가 후면부의 배기팁이에요. 사실 배기팁을 보시면 이렇게 듀얼 배기구 방식으로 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 솔직히 배기팁이 이렇게 듀얼 배기구 방식으로 되어 있는 점을 개인적으로 역동적인 이미지를 잘 살려준 것 같습니다. BMW 차량들의 이미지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리지만 좀 역동적이고 스포티하면서 다이나믹한 이미지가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좀 다른 독일 삼 사랑은 다르게 이 비엠더블유만의 매력 포인트는 바로 이 스포티하고 역동적이면서 다이나믹한 이미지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그래서 BMW 차량의 매력 포인트는 상당히 역동적인 이미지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여기 쪽에도 보시면 후방 카메라 기능이 있죠. 일단 여기 쪽에도 보시면 이렇게 후방 카메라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 트렁크 한번 열어볼게요. 자, 일단 한번 트렁크를 열어보시면 이렇게 전동 트렁크 옵션이 들어가는데, 이 차 또한 여기 쪽에 전동 트렁크 옵션이 마련이 되고, 그리고 좀 전기차라 트렁크 공간은 다소 아쉬운 반면이 있습니다. 왜냐 전기차 같은 경우 여기 쪽에 배터리를 많이 넣어놓기 때문에 여기 구간에 배터리를 넣어놓는 반면이라 좀 트렁크 공간이 다소 협소한 감은 좀 있어요. 솔직히 내연기관 차들에 비해서 좀 트렁크 공간이 조금 협소한 감은 아쉽긴 하지만 그래도 전기차 치고 나쁘진 않은 편이에요. 왜냐 좀 내연기관 차들하고 비교했을 때는 트렁크가 조금 협소한 이미지는 있지만 그래도 트렁크 공간도 전기차 치고 나쁘진 않다 생각합니다. 물론 세단형 전기차라 뭐 그렇게 트렁크 공간을 기대할 정도는 아닌 것 같지만 그래도 트렁크 공간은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삼삼공이 바로 한번 이 차의 차키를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제 한번 앞좌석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좌석으로 가시죠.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삼삼공이에 한번 앞좌석을 타보기 위해서 일단 앞좌석에 왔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 차를 타면서 느꼈는데 역시 좀 BMW 좀 스포츠한 성향이 있다라고 말씀드렸잖아요. 약간 BMW 차량 특징이 약간 스포티한 성향이 있는데 이 차는 솔직히 스포티한 성향이 있는 차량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편안한 시트 포지션을 보여줍니다. 솔직히 BMW 차량들 특징이 웬만해서 일반 모델도 상당히 스포티한 성향이 있는 차량인데 솔직히 이 차 같은 경우 시트 포지션이 상당히 편안해요. 제가 이 차를 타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상당히 편안한 시트 포지션 드릴 수 있고요. 그리고 이 차의 차키도 보시면 되게 예뻐요. 차키 디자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예쁘게 적용되는데 솔직히 차키 기능들도 상당히 스마트키 방식으로 되어 있죠. 이 차도 요즘 나온 차량인 만큼 이렇게 스마트키 방식을 적용해 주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참 차키 디자인 너무 예쁘지 않나요? 사실 BMW 차량 키 방식의 디자인은 개인적으로 매력적인 것 같아요. 솔직히 BMW 차량만의 메리트는 이 차키에서 오는 것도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리고 좀 다른 차들하고는 다르게 실내 인테리어가 좀 색다릅니다. 솔직히 다른 BMW 차량은 다르게 상당히 좀 정제된 느낌이 있어요. 이 차만큼은 제가 실내 인테리어를 전체적으로 한번 보면서 느끼는 거지만 상당히 정제된 이미지가 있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좀 일반 BMW 스포츠 라인업이나 좀 일반 차들하고는 다르게 이 차는 전기차 모델이라 좀 더 투박하면서도 정제된 느낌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실내 인테리어거든요. 솔직히 삼삼공이 같은 경우는 실내 인테리어가 상당히 정제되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렇지만 좀 여기 센터 fascia 하단 한번 보시면 센터 fascia 하단이 이렇게 우드 포인트가 적용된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센터 fascia 하단에 이렇게 우드 포인트를 주면서 좀 약간 올드한 이미지가 있는 것 같아요. 좀 이 차 같은 경우도 센터 fascia 하단에 우드 포인트를 주면서 다소 클래식한 이미지가 있지만 그래도 삼삼공이니까 좀 잘 어울리는 것 같습니다. 좀 이렇게 센터 fascia 하단에 우드 포인트를 줘서 좀 클래식한 이미지를 어느 정도는 살려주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이 차를 제가 타면서 느끼는 거지만 실내 인테리어만큼은 약간은 클래식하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센터 fascia도 보시면 상당히 되게 아우디 못지않은 심플함을 보여주는 것 같아요. 솔직히 아우디 차량 같은 경우도 아우디 차량이 진짜 심플함의 끝판왕이라고 생각해요. 전 독일 차량 중 가장 심플한 실내 인테리어를 가진 차를 꼽자면 아우디가 될 것 같고, 그 다음엔 BMW, 그 다음엔 벤츠가 될 것 같다 생각하는데, 솔직히 이 BMW 삼삼공이의 실내 인테리어도 아우디 차량 못지않게 상당히 다이나믹한 이미지도 있으면서 심플한 느낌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센터 fascia 구간만 봐도 상당히 심플한 느낌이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렇지만 좀 아우디 차량들은 이런 데 센터 fascia를 죄다 풀 디지털로 해놓는 반면에 약간은 이 BMW 차량 그래도 조금은 아날로그한 이미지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좀 그래서 약간 이 차를 제가 타면서 느낀 거지만 약간 매뉴얼틱한 느낌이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은 차량이에요. 이 삼삼공이를 타보면서 느낀 점이 약간 매뉴얼틱한 이미지가 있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디서 그 매뉴얼틱한 게 느껴지냐? 이 센터 fascia예요. 이 센터 fascia 같은 경우는 되게 매뉴얼틱한 이미지가 있는 이 버튼식 센터 fascia가 저는 개인적으로 인상 깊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센터 fascia 하단에도 뭐 이렇게 다양한 기능들이 있죠. 기어 레버나 이렇게 센터 fascia 이렇게 내비게이션 조작 기능, 내비게이션 조작 기능이나 사이드 브레이크도 전자식으로 다 깔끔히 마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콘솔 박스도 보시면 콘솔 박스 공간도 나쁘진 않아요. 솔직히 콘솔 박스 공간도 상당히 나쁘지 않게 담을 수 있는 공간에 마련을 해줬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제가 이 차에 대해 앞좌석을 타보면서 느낀 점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삼삼공이도 솔직히 좀 비엠더블유에서 많이 신경 쓰는 라인업 중 하나인데, 제가 아까 전에 말씀드렸잖아요. 솔직히 비엠더블유에서 가장 많이 신경 쓰는 세그먼트가 세단 기준에서는 이 삼 시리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솔직히 세단 기준에서는 이 삼 시리즈가 비엠더블유에서 상당히 많이 신경 쓰는 세그먼트 모델이에요. 그런 만큼 상당히 진짜 실내 인테리어도 되게 그 BMW 차량의 실내만의 매력 포인트를 잘 살려줬어요. 솔직히 실내 포인트 같은 경우도 BMW 차량의 매력 포인트를 잘 살려줬고, 특히 가장 인상 깊었던 포인트 바로 이 paddle shift입니다. 솔직히 인상 깊었던 포인트 같은 경우는 개인적으로 이 paddle shift가 될 것 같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좀 약간 전기차에는 다소 어울리진 않지만 그래도 이 paddle shift가 있는 게 약간 스포티한 이미지를 전해주는 것 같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젠 이 BMW 삼삼공이 바로 한번 이 차의 후면 뒷좌석, 뒷좌석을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뒤로 가시죠. 자, 그래서 이젠 이 BMW 삼삼공이의 뒷좌석에 와봤습니다. 솔직히 제가 이 차의 뒷좌석을 타보면서 느낀 점은 상당히 편하네요. 솔직히 삼 시리즈 모델 자체가 BMW 세단 기준에선 가장 엔트리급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편안한 뒷좌석 공간을 보여줍니다. 솔직히 제가 이 차를 타보면서 느낀 점이지만 뒷좌석 공간 같은 경우는 정말 편하네요. 솔직히 뒷좌석 공간이 개인적으로 편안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솔직히 뒷좌석 공간도 나름 나쁘진 않은 편인 것 같아요. 솔직히 엔트리급 세단이잖아요. 어찌 보면 비엠더블유에서 추구하는 가장 엔트리급 세단인 이 삼 시리즈가 개인적으로 이 정도의 편안함을 보여준다? 말씀드리고 싶어요. 솔직히 저도 이 BMW 삼삼공이는 처음 만나보지만 상당히 뒷좌석 공간도 개인적으로 편안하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뒤쪽에 기능들도 한번 보시면 뒤쪽에 기능들도 상당히 다양하게 있죠. 뭐 휴대폰 충전 단자나 그리고 차량 온도 제어 기능, 뒷좌석에도 뒷좌석의 차량 온도 제어나 에어컨 공조 시스템 기능들이 깔끔하게 다 마련이 되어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여기 쪽에도 armrest가 있어요. 일단 이 차 같은 경우도 armrest가 마련이 되어 있지만 armrest 밑에는 이렇게 양쪽 다 컵 홀더가 있다는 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 차의 뒷좌석을 타보면서, 아이고야, 죄송합니다. 일단 제가 이 차의 뒷좌석을 타보면서 느낀 점은 딱 그런 느낌이에요. 솔직히 엔트리급 세단임에도 불구하고 상당히 편안한 공간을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 앞좌석의 공간이나 뒷좌석의 공간이나 상당히 편안했다는 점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앞쪽의 인테리어를 잠깐 한번 볼게요. 앞쪽의 인테리어를 보시면 역시 비엠더블유답게 상당히 역동적인 이미지가 있습니다. 솔직히 좀 BMW M 시리즈 보다라고 좀 약간은 다르긴 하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실내 분위기가 역동적인 이미지를 잘 살려줬고, 그리고 센터 fascia 한번 보시면 센터 fascia도 상당히 비엠더블유다운 이 스포티하면서도 아날로그틱한 이미지가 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이젠 이 차 타보면서 느낀 점을 이제 한번 말씀드렸으니까 이제 바로 토탈 평가를 하러 앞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앞으로 가시죠. 고! 자, 그래서 이제 이 BMW 삼삼공이에 대해 토탈 평가를 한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이 차를 만나보면서 느낀 점은 확연하게 그런 느낌이에요. 좀 처음으로 만나보는 BMW 전기차 모델이긴 하지만 솔직히 처음은 아니에요. 삼 시리즈 전기차 버전은 처음이지만 그래도 상당히 잘 나왔다 생각해요. 좀 개인적으로 좀 몇 가지 아쉬운 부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엔트리급 모델치고는 크게 아쉽진 않았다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 차가 비엠더블유에서 추구하는 엔트리급 세단 모델임에도 불구하고 실내 공간 같은 경우는 되게 좋았어요. 솔직히 실내 공간적인 면에서 상당히 만족스러웠지만 좀 전기차 모델이다 보니까 좀 내연기관 차들에 비해 트렁크 공간이 조금은 협소했던 부분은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왜냐? 전기차 모델 같은 경우는 배터리가 들어가기 때문에 뒤쪽에 많이 배터리를 넣어놓다 보니까 좀 트렁크 공간적인 면에서 좀 아쉬움이 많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래서 이 차가 좀 트렁크 공간은 조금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는 거지만 좀 트렁크 공간은 내연기관 차량에 비해 아쉬웠지만 그래도 전체적인 실내 공간도는 상당히 좋았고, 디자인 같은 경우도 한번 보시면 되게 잘 나왔어요. 솔직히 디자인 같은 경우도 상당히 부자연스러운 이미지가 없고 상당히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잘 맞는 디자인을 보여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솔직히 예전에 제가 만나봤던 엠쓰리 모델을 G바디 모델하고는 다르게 좀 전체적으로 그 삼 시리즈만의 자연스러운 이미지를 잘 살려주었다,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네요. 자, 그래서 오늘이 BMW 삼삼공이 저에 대한 리뷰는 여기서 마무리를 짓겠습니다. 다음번에 또 재미난 다이캐스트 컨텐츠와 좋은 실차 컨텐츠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번에 만나요. 캠바.